아오님이 지금 팔에만 있죠?
네, 다리는 없어요. 이속 화살도 하나 만들어 보고 싶어가지고. 어차피 우리 탱커가 있지 않습니까? 그래서 안 찍을 수 있어요.
빼빼.
Your objective can't be far. Try a recon tool if you've got one.
이러면
Get rid of the aberrant nest.
아나로아?
Then the malignant neoplasm will be within reach for you to get a sample.
아나로아? 걔도 갑옷 만들 수 있는 거네.
I'm reloading.
네?
아나로아 실장이잖아요.
아, 걔 잡을 수 있다고요?
걔로 갑옷 만들 수 있어. 아나로아 잡으면은 그 비늘 남잖아요.
오,
아.
그게 또 몇 단계지?
그 금속 일단 최강 단계인 것 같은데.
저번에 그래서 이속 화살은 5개가 들어가는데.
Get more aberrant nests out of the way to trigger the neoplasm.
신도하면 건방지다. <laughs> 도대체 왜 이렇게 안 좋아? <laughs>
약점을 때려야 되는데 약점을 안 내놓고 있어요.
점막은 무슨 효과 있? 점막 같은 거?
점막은 이속이 느려져요.
어. 외계인 이속 빨라진다거나 그런 건 없음?
예, 저만 이속 느려져요. 아니 무슨 나 혼자 게임하는 것 같아 이거 무슨.
Late to get a sample from the source.
<laughs> 야, 얼타노제네.
어, 아, 가오리 쓰였다. 아, 열받아.
화가 잔뜩 나셨네.
You have to blow in the correct order. First station first.
오, 뭐야, 막 내 발로 뛰어다니는 거.
네, 저 네 발로 뛰어다니는 애들은 두 종류가 있는데 하나는 가스 던진
애들이. 오,
애하고 얘는 자폭이에요.
뭐야?
어허. 맞네. 내 발로 뛰어 댕댕이는 거.
아, 벌써 아! 아,
그래서 아저씨 팀들은 뭐함? <laughs> 아저씨 사람들은 <laughs> 조깅 나온 중.
조깅하고 있는 것 같아요.
진짜 저기 앉아가지고 존버하고 있네 쟤는.
아, 열받네.
<laughs> 존문어. 타코. 문어.
화살 어디 갔어?
Triangulate the source at the first station.
아, 찾았다.
오, 막 귀여운.
아니,
많이 나온다 생각보다.
아, 그래도 얘는 생각이 있는 애네.
It's working. Get to the next station.
어. 그래서 대기 타고 있었네 씨.
아닌가?
아닌가? <laughs> 대기 타고 있던 게 아니었나? 아, 맞네.
아, 맞네.
대기 타고 있었네 쟤.
Good.
야, 쟤는 전혀 상관없는 곳에서 앉아서 돌아다니고
Make your way to the next station.
<laughs>
있었는데.
React scientists are
자원이 한 번 더 죽으면은 보겠다.
제가 볼 때는 여기가 고비예요, 진짜.
어.
이 미션이 힘들거든요.
얼마 안 걸릴 것 같으니까.
긴장하고.
나는 얘기하고 다 밥을 한 번
밥이요? 밥 뭐 먹음? 제가 추천해드려도 될까요?
막상에, 막상에,
Get more up out of the way.
No no, 내가 추천해드림.
Triggers
아니, 아니!
<laughs> 어림도 없지. 어림도 없지? <laughs> 나중에 밥하기 귀찮으면 그거 해 먹어보세요.
없어.
밥에다가 마요네즈랑 참치랑 김치 넣어서 비벼 먹어보세요. 개맛있어요.
그거잖아요. 그 옛날, 뭐요?
옛날. 뭐요?
그, 밥버거.
아, 그럼? 내가 어렸을 때부터 먹었었는데.
밥버거 딱 그 레시피구만.
어. 예전에 옛날에 밥 먹을 거 없을 때 김밥용 김에다가 밥이랑 참치랑 그 뭐야 마요네즈랑 해가지고 먹었었어. 그렇게 말았어. 와, 저 세네 딜이? 쉬움이 보통인데도 애들 딜 센 거 봐.
예, 아, 밑에 그거 있어가지고 못 피했네.
난, 네.
아,
아, <laughs>
캔데머신님을 위한 금속 제작 좀 해볼까?
어, 뭐 많이 나오는 거 보소. KO상.
아, 뭐야.
오, 또 왔다. 어, 안 돼.
맞지?
잠깐만, 나 이번에 죽으면 끝인데?
또 온다, 또 온다, 또 온다. 어, 근데 진짜 연막 맞으니까 공격하던 것도 없지.
아니, 얘가 진짜 힘들어요.
<laughs>
몸도 단단한데.
또 온다, 또 온다. 아니야, 아니야.
흑박까지 시켜버려가지고.
아, 평화로워요?
예.
피해도 찾았어요?
시체 찾고 표버 3마리 잡았어.
Yes, our React scientists can work with you.
<laughs> 금속, 금속 주고 이제 신나셨구만. 방어복 입고.
이번에 실명유탄 누가 낄 거지?
제가 킬까요?
오케이.
있나?
어?
실명유탄이 있는지 없는지 모르겠는데 있을 거예요.
KO?
뭐야. KO 당했네? 뒤졌노?
완전히 죽은 거예요. 얘한테 죽었구나.
아니, 이제 탈출인데 죽어버렸다고? 이제 탈출인데 그걸 죽네.
여기 있다. 실명 하나 있네.
어쩔 수 없다.
그렇지. 명예롭게 죽어라.
Exfil your squad mate.
아, 저거 끌고 갈 수 있음, 시체?
Get them to the extraction pod.
예.
오. 시체도 끌고 갈 수 있는.
시체 들고 이 탈출 pod에 넣을 수 있어요.
Place your squad mate in the extraction pod.
뭐야, 얘가 초록색이 됐어.
<laughs>
I'm grateful for what you just did.
<laughs> 초록색이 됐어.
So is everyone on the Pioneer.
네.
탈출해야겠다.
밴드님.
You're close now. Destroy more aberrant nests to trigger the neoplasm. Use your React blade to get a sample from the source. Once the airlock sequence is triggered, don't count on returning to this subzone. Good use of that React blade.